선생님의 고귀한 나라 사랑 정신을 본받고.
고전을 가지고 현대식으로 이제 랩으로 만들어서 함께 노래하고 있는데요. 나라를 보하고 백성을 편하게 보고 보고.
자기 몸을 가다듬고 마음을 수습하는 데는 구용보다 더 중한 것이 없다고 하였습니다. 군자의 올바른 9가지 생각, 구사. 노래하면 재밌게 우리 모두 즐겁게 모여서 같이 해 천천히.
첫 번째 그림을 볼 때요. 가운데를 먼저 보시는 거예요. 양 끝에, 사방 양 끝에까지 꼼꼼하게 그림을 먼저 보고 꼼꼼하게 본 후에 아, 제목이 뭐지? 내가 이 그림이 왜 좋은지 기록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 현장에서 그림을 보면서 하는 이런 낯선 경험.
아이들이 혹등고래를 타고 기뻐하는 게 보기 좋아서입니다.
숲에서 자전거를 타면서 지나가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시원하고 어둠은 절망 같고 빛은 희망인 것 같습니다.
여자애가 감 주는 게 고백 같아요. 바닷속에 물이 있어서 그리고 바다 색깔이 예뻐. 남극에 있는 펭귄이 생각나고 미안한 느낌이 드는데 밑에 보니까 펭귄이 놀고 있어서 환경을 보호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딸들이 이제 저한테 아빠는 제 히어로예요. 커리어를 위해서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남은 내 인생을 위해서.
이게 언덕길 올라가는 게 언제 아빠들 늘 마음 같아요.
호신처럼 보들보들 말랑말랑한 마음을 준다는 것이다.
자연이 위대한 세상.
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하루는 어떨까 하는 기대와 뭔가 많은 레고처럼 짜맞추어진 일정에 대한 압박과.
어떠셨어요? 오늘 쭉 지켜보셨는데.
이 찐 그림과 함께 여러분 예술을 향유하신 건데 바로 동학에서 예전에 동학 선생님들이 그거 하신 거예요. 우리 백성들을 존중해주자. 자, 여러분 존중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이 동학 안에서 예술과 만나고 그리고 가족들이 함께 예술을 누리는 우리 선생님들이 진짜 탁월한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